할렐루야! 2023년 무더운 여름을 시작으로 뜨겁게 달려온 글로벌 한다살이 이번 여름 제3차 경상도 한다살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한다살 캠프에서는 경상도의 새 공동체가 하나로 연합하여 마음속에서 하나님이 사라져가는 다음 세대에게 복음과 사랑을 심고 신앙, 생활, 학습, 선교의 영역에서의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 다음 세대로 살아가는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입니다. 어색하게 얼어있는 분위기를 깨뜨리자 아이스 브레이크를 통해 서로를 더욱 알아갑니다. 하나님의 꿈을 꾸는 자가 되리라. 선포되어지는 마이크 선교사님의 말씀을 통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을 꿈꿔봅니다.
무더운 여름더위를 날려줄 글로벌의 스페셜 이벤트 물놀이 시간입니다. 지난밤 뜨거웠던 열기를 잠시 식혀가며 남은 일정을 위한 재충전의 시간을 가집니다. 성경이 풀어지기 시작한다. 성경 Q&A로 갈렙 목사님과 함께 궁금했던 성경의 이야기를 알아가고 하나님의 역사를 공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역사를 만드는 자가 되라. 클라라 선교사님의 말씀을 통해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기에 걸맞는 축복의 말을 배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대비하라. 스페셜 프로그램인 천로 역정을 통해 나를 향한 예수님의 구속사역과 그를 향한 내 믿음을 지키는 방법을 알아갑니다.
믿음을 지켰다면 내 삶으로 나타내자. LAC 활동을 통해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팀원들과 함께 고민하며 하나님과 나만의 약속을 쓰고 나누는 시간을 가집니다.
주님의 회복이 시작된다. 제이콥 선교사님의 말씀을 통해 신앙, 생활, 학습, 선교의 회복을 일으키는 학생 선교사로 더욱 세워져 갑니다.
캠프 전에는 그냥 하나님에 대한 별 다른 생각이 없었는데 캠프하고 난 후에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어요.
하나님에게 한층 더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뜨거운 여름에 빙수 먹으러 안 가고 핸드폰 앞에 있지 않고 예배 드리는 자리에 있는 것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여러분 정말 좋은 결정, 옳은 결정을 한 게 맞아요. 환영합니다. 여러분, 그 전에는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대로 살았던 삶이 이제는 신경 쓰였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 옳다라고 얘기를 할까? 이게 하나님 앞에 옳은 걸까 그른 걸까 이렇게 신경 쓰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옳은 것과 그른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번외는 여러분 여기서 믿음의 친구들을 사귀세요. 믿음의 친구들을 사귀어서 내가 힘들고 지치고 어려울 때 말씀으로 나를 위로하고 권면해 주시는 믿음의 친구들을 꼭 사귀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한다살 캠프로.
한다살 캠프로.
한다살 캠프로.
한다살 캠프로.
오늘도 난 익숙한 가면을 챙긴 채 시작했네. 사람들의 시선이 신경 쓰여.
4시 이제 이거 다 끝나면 자러 갈 겁니다. 으아으아.
Hi.
3차
드디어 4일간에 걸친 영상 편집이 끝났습니다.
스케치.
와우! 뭐라고요?
나는 나를 들킬까 두렵다. 평생 마스크로 가릴 순 없을까. 혹시 이상하게 볼까. 거짓된.